박찬희 선수 오늘 경기 세 번의 패스가 전부 득점으로 연결됐습니다. 석점 올라가는데요. 깨끗합니다. 서명진 투입 강상재 긁어냈습니다. 외곽 빼줍니다. 서명진 석점 올라갑니다. 서명진의 석점포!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녹스가 따냈습니다. 그리고 서명진에게 멀어지면서 백보드를 활용합니다. 득점! 알바노의 석점포가 좀 더 이른 시간에 터졌다면 어땠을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서명진 돌파 시도 오른손으로 손을 바꾸면서 올려놓습니다. 연속 득점. 현대모비스가 원주 DB를 꺾고 이번 시즌 4승 2패의 상대 전적을 기록하면서 시즌 마지막 맞대결을 끝냅니다.
자, 이로써 맞대결 전적이 4승.
컨디션은 지금 계속 좋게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뭐 부담감보다는 오히려 이 상황을 지금 즐기려고 하고 있고, 그냥 하루 빨리 부상자들이 빨리 완쾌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이에요. 지금 항상 감독님이 저보고 책임감을 가지라고 많이 얘기해 주시고, 저도 코트 안에서 리더 역할을 좀 많이 노력하려고 하고, 또 체력적인 부분에서 좀 힘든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그 자리도 즐기면서 오히려 팀들을 더 이끌면서 플레이하면서 그렇게 많이 이어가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이기면 플레이오프 확정 경기인데 오늘 꼭 이겨서 저희도 좀 선수들도 코치님 스태프들도 좀 홀가분한 마음으로 다시 울산으로 가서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계속 연승 연패 없이 계속 1승 1패 이렇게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연패보다는 연승으로 계속 이어가도록 많이 노력할 테니까 경기장도 많이 찾아오시고 또 저희 선수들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